어머니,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제가 잘 못 들어서요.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내가 그래도 좋은 시어머니라고 너희들 이만큼 뒷바라지 해준 사람이 어딨어.
아, 잠시만요. 제가 좀 진정하고요. 다시 한 번만요. 어머니가 뭐라고요?
좋은 시어머니라고 귀에 뭘 박았어? 자꾸 묻게.
어머니, 제가 멍청해 보여도 바보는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좋은 시어머니가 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여보, 이리 와봐.
며느리가 좋은 시어머니 연기를 시작한다.
아이고, 우리 아들 피곤하지? 어서 누워. 며느라, 나 우리 아들이랑 산책 좀 하고 올게. 넌 좀 더 자. 밥은 다 차려놨으니까 일어나면 챙겨 먹고 어머니 갔다 올게. 이게 좋은 시어머니예요. 아이고, 우리 아들 깨지 않게 조용히 해야지. 깼어. 얼른 일어나. 늦잠 자면 어떡해. 어서 출근 준비해야지. 아침밥은 차려놨으니까 빨리 나와. 이게 어머니고요. 제가 아니에요. 빨리 먹어. 밥 다 차려놨어. 뜨거울 때 먹어야지. 우리 아들 옷 다 챙겨놨어.
아이 참 귀찮게 왜 이래.
귀찮긴 뭐가 귀찮아. 애들 옷이 이렇게 쌓였는데 애 엄마는 얼마나 힘들겠어. 내가 슬쩍 빨아줘야지. 에휴, 귀찮긴. 이게 좋은 시어머니라고요? 어휴, 오늘 고기는 왜 이렇게 질겨? 너무 늙었잖아. 씹다가 이빨 다 나가겠네. 그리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음식할 때 기름 좀 적당히 넣으라고. 기름을 돈 주고 사오는 것도 아니면서 펑펑 쓰네. 요즘 젊은 것들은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건지 원. 이게 어머니예요. 며느라, 요즘 돈 없지? 자, 이거 가져가. 애 깎아라도 사줘.
네, 어머니.
가져가. 어머니랑 뭘 그렇게 따져. 너한테 주는 거 아니야? 우리 손주 깎아 사주라고 주는 거야. 알았어? 아들, 이번 달 월급 많이 받았네? 자, 이건 엄마가 보관해줄게. 며느리한테 월급 주는 남자가 어딨어. 엄마 말 잘 들어. 돈은 내 손에 쥐고 있어야 해. 알았지? 이게 어머니예요. 제가 아니라. 어머니, 진짜 제가 어머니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어머니는 좋은 시어머니랑은 정말 아무 상관도 없으세요. 제발 그 단어에 억지로 끼워 맞추지 좀 마세요.
아들아, 내가 정말 내 아내 말처럼 그렇게 별로니?
어머니, 진심으로 듣고 싶으세요?
어.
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하니?
알고 싶으세요? 그럼 먼저 이 변기부터 닦으세요.
내가.
이 수업 공짜 아니에요. 먼저 쟤를 며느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집에 온 손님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머니, 손님한테 집안일 시키세요. 손님 물건 함부로 뒤지세요. 손님이 뭘 먹든 뭘 사든 뭘 쓰든 간섭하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 합격인 시어머니는 되신 거예요. 며느리한테 기본적인 존중을 해주고 서로 손님처럼 예의를 지키고 경계를 아는 거죠.
그 다음은?
거기서 더 나아가고 싶으시면 며느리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어머니도 며느리였잖아요. 언제 가장 힘들었고 뭐가 가장 필요했는지 누구보다 잘 아시잖아요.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주고 어머니가 예전에 겪었던 고생을 며느리는 덜 겪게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비로소 좋은 시어머니가 되시는 겁니다.
시어머니에게 며느리가 거울이 되어 보여주는 역지사지 참교육 현장. 현명한 며느리에게 점수 꼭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